나는 평행세계 두더지다. 그리고 내 옆에 있는 녀석은
나는 평행세계에 있는 두더지의 주인이다.
하하하. 이번에는 그 잘난 칠세계 놈들에게 쳐들어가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타기로 했다. 이 엘리베이터는 보통이 아니지. 이 엘리베이터는 타면은 또 다른 세계로 간다는 전설이 있지. 그러면은 가보자고, 두더지 주인놈아.
오케이. 와!
아!
여기 어디야?
여긴 어디지?
일단 가봐야겠어.
여기가 그곳인가?
일단 책장 위에 올라가야겠어.
저 녀석은 대체 뭐지? 뭐야? 이 녀석 왜 죽어있어? 뭔가 심상치. Oh my god, 저 사람 누구야? 잠깐만, 잠깐만, 저 사람 누구야?
왜?
뭐지? 저거 뭐지?
이 사람 누구야? 와, 저 사람 뭐야? 칼을 들고 있어.
뭐야, 저 사람? 저 사람 뭐야? 와, 이거 벽에다가 칼질하고 있네. 칼 아깝다. 내가 좀 oh my god! Oh my god!
와!
뭐지?
뭐지?
에이, 우리가 꿈을 꿨나?
꿈을 꿨어.
아, 아직 엘리베이터 아닌 거 보니까 꿈을 꿨네.
와, 얘, 형아, 여기 클럽인가 보네.
아, 클럽이네.
댄스 파티.
근데 여기 평행세계 가는 거 아니었나?
댄스 파티 클럽 댄스 파티.
저 두더지 주인이란 놈은 대체 어떤 사람인 거야?
예.
오, 도착이군. 드디어 그 칠세계 놈들을 혼내줄 때군.
도착.
뭐야? 여기가 그 칠세계 광산인가? 광산이라고 하는 곳인가?
뭐야, 막혔어.
왜 사람들이 다 뒤로 가는 거지?
어? 쟤 뭐야? 쟤 뭐야?
어, 뭐야? 야, 나도 같이 가. 뭐야?
와!
으악! 또 잘, 어, 뭐야?
으, 이거 뭐야?
엘리베이터 타기 전으로 돌아왔잖아.
현질해야겠어. 일단 이거 사고,
안 돼! 아직도 이게 꿈이 아니었구나.
이것도 사고, 됐어.
뭔가 잘못된 꿈을 꾼 것 같군.
가자. 가자.
저 녀석은 어떻게 저런 길.
우와, 아우, 뭐야?
뭔가 아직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걸 깨달은 것 같다. 아직까지 들어가면 안 된다.
<laughs> 오, 오씨.
뭔가 아직까지 들어가면 안 되는 것 같다.
나.
이 아이템 좀 사봐야겠다. 오, 어디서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.
횃불은 필수지. 이제 가자.
여긴 어디지?
댄스 파티.
여기는
횃불.
뭐야, 뭐야, 뭐야?
What? 횃불.
주인, 평생의 주인놈 어딨냐? 여기 횃불 없다.
우와!
왜 그러냐?
우와! 도망쳐!
왜 그러는 거지? 왔다! 왔다!
쟤 누구야? 와!
왔다 핵인싸!
와, 핵인싸!
왔다 핵인싸!
<laughs> 왔다.
저 녀석 뭐야? 와! 뭐야, 꿈이었구나. 아, 근데 나 왜 저 놈한테 밟히고 있는 거지? 아무 일 없었나?
와, 클럽! 댄스 파티!
뭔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은데. 주인놈아.
아,
뭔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지 않냐?
몰라! 춤춰!
역시 꿈인가 보군. 아니 뭐 꿈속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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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속이 또 아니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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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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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열렸군. 뭔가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아.
저 사람 닫았어.
닫아야 될 것 같군.
닫아야 될 것 같아. 아니, 잠깐만, 누가, 잠깐만.
내가 나가도 문 닫아!
잠깐만. 문 닫아, 이 야.
뭐지, 끔찍한 악몽을 꿨던 것 같은데.
어, 씨!
뭔데?
개찌렁이.
뭔데 저게? 뭔가, 응?
개찌렁이야.
Oh my god. Oh my god.
야, 문 왜 열어?
저 괴물 뭐야?
어?
저 괴물 뭐냐고.
뭐였지?
꿈이 아니었나?
꿈이었나?
왜 이렇게 생생하지?
꿈이 아니었나? 네 머리가 왜 생생하지? 댄스 파티.
일단 노래나 들으면서 분위기나 풀자. 뭔가 이렇게 이상한 곳이 있다면은 결국 그 녀석들의 차원으로 갈 수 있다는 거니까. 그럼 가보자고.
가보자.
그 와중에 돈은 많이 챙겼다.
예. 여기가 어디지?
뭔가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지?
예, 이것 좀 열어보세요.
이리로 못 올라가나? What the?
What? What about gentleman?
뭔가 이거 인터넷에서 봤는데 봐야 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.
What about gentleman?
주인 녀석아, 이거 해결책 없냐?
해결책은 도망가는 거야. 내가 보고 있을게. 빨리 도망가.
도망갈 수가 없어. 한번 안 봐봐.
왜?
한번 궁금해.
왜? 아니야, 난 볼 거야.
뭔가 도망가야 될 것 같다. 불이 꺼지면은 그냥 움직일 것 같아.
도망쳐!
왜인가?
불 꺼지면 진짜 혼자서 움직이는 놈이야.
안 움직였구만. 뭔 소리 하는 거인가?
빵댕이.
아! 역시 꿈이구만.
역시 꿈이야.
에휴, 주인놈 겁쟁이네. 아, 근데 주인놈아, 꿈 꿨던 것 같지 않냐?
응. 응, 그래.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자고. 띡.
아니, 근데 지금 한 몇 차원을 돌고 있는 것 같은데.
7차원이야. 우리 지금 3차원 돌았어.
아,
일단 가자.
맞나? 저 녀석의 말을 믿어야 될까? 저 녀석 왜 이렇게 빨라? 이 사람?
와!
왔다! 왔다, 핵인싸. 저 녀석 어디서 많이 봤던 녀석.
What about gentleman?
저 녀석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아. 야, 저 녀석 뭐야? 맞, 아니구나.
오, 쟤 뭐냐?
응?
우재?
왔다!
우재? 우재는?
왔다, 핵인싸. 어?
잼씨?
응? 뭐지? 바본가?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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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, 어? 그래, 가보자.
응?
어? 막다른 길인데? 어? 어?
어?
잠깐만, 살려주세요.
아!
도망쳐! 지금이야!
아!
문 닫아, 문 닫아.
꿈이었던 것 같은데.
문 닫아, 빨리! 문 닫으라고, 이놈아! 문 닫아!
어디서 그 녀석의 비명이
문 닫으라고. 오케이, 문 닫았어.
다 뒀다. 지금 몇 차원이나 도는 거야?
지금 4차원 돌았어.
아직 엄청 많이 남았네.
3차원, 3차원 남았어. 일단 버튼 누르자고. 7차원.
아니, 근데 이 정도면 버튼에 수면제 같은 거 붙여져 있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잘 누르는 거야, 나? 빨리 가보기나 하자고. 뭐지? 뭐야? 뭐야? 이거 책자에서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은 그림인데. 그 미국에 있는, 미국 지하에 있다고 했던, 일단 제대로 온 것 같긴 한데.
아! 뭐야 저 녀석!
뭐야, 개찌렁이야.
뭔지 모르겠지만 얼굴이 없는 거 보니까 일단 이상한 놈 맞아 저거. 이상한 소리 나는 거 말이야. 일단 그 녀석이 나온 그 구멍에 들어가 보자고.
누구야?
안 들어가, 지금 막혀있군.
응?
애초에 저거는 많은 세계 사람이 아닌 것 같단 말이야. 뭐 꿈이겠지? 다른
안녕. 네.
요란스럽다. 많이 좀 요란스럽다.
내 화면 봐봐. 유후, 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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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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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요. 난 위층으로 올라갈 거지.
왜 피자 먹는 소리가 나는 거지?
나 여긴데? 나 여기야?
응?
이 소리는
어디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. 무슨 소리지? 뭐야? 뭐야, 뭐야? 야, 주인놈 어딨냐?
나 지붕 위에 있다.
그게 왜 있는데?
봐봐! 나 지붕 위에 있어.
근데 왜 지붕이, 왜 거기, 뭐야?
뭐야?
뭔가 순식간에 내 팔을 가로챈 것 같은데.
안 아파. 야, 나오면 안 돼.
뭐지? 내가 잘못 봤던 거겠지.
나오면 안 된다고! 이놈아, 나오면 안 돼!
뭐야 저게?
응. 댄스 파티!
내가 꿈을 꿨던 건가 진짜로? 아이고. 아, 이제 저 녀석이 또 어디 갈지 궁금하네.
어? 나 있어?
아이고. 아, 근데 뭔가 누가 없어진 것 같단 말이야.
뭐야, 너?
진짜 공포, 됐다. 어?
형아?
저 할머니 누구지? 우리가 제대로 왔나 보. 우리가 제대로 왔나?
형아, 나 꼈어. 형아, 하늘을 봐.
무단점검해보자.
나 꼈어.
없는데 뭔 소리야?
엘리베이터에 꼈어.
뭐야 이 할머니? 할머니 안녕하세요. 저희가 그냥 들어오. 어?
뭔데? 나도 보고 싶어.
나 엘리베이터에 꼈다니까.
어둡지 왜 이렇게. 방금 전에도 뭐야? 와!
형아, 엘리베이터 위에 봐. 나 꼈어.
너 여기 왜 이렇게 빨간색이야?
엘리베이터 위에 봐봐. 나 꼈다니까.
뭐야? 엘리베이터 고장났다.
엘리베이터 위에 봐봐. 나 꼈어.
뭐야 지금 이 상태가?
아, 도와주란 말이야. 나 꼈어.
뭔 소리야? 그리고 나한테는 동생이 없었던 걸로 아는데. 근데 나 왜 죽었지?
나 꼈다고 살려줘. 위에 봐봐.
이거 왜 또 안 돼? 어, 됐다.
꼈어요. 살려주세요.
저 인간은 대체 뭐지?
<laughs>
왠지 모르겠지만 다들 축지법을 쓰고 다니는군.
오, 맞았다. 나, 나, 나.
시간이 멈춘 것 같군. 사람들이. 뭐지?
Hey there. So come in care.
됐다.
어디 있으면 되죠?
뭐야? 뭔 소리야 이게?
야, 여기 있으면 핵인싸 온다.
뭔 소리야 이게? 왔다? 저 선생님 뭐야?
나 화장실에 있으니까 좋은데?
왔다. 무서워. 저 선생님 뭐야?
꺼졌어.
저 선생님 뭐야? 와! 아! 나 들어가줘! 아!
어? 엘리베이터 있잖아, 여기.
아! 살려주세요!
<laughs> 제발! 형아.